Y로의 함수인 것을 골라주면은, 자, 마이너스 1, 0, 1, 0, 1인데요. 자, 1번서부터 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x로 쏩니다. 얘는 1로 쏜다는 거고요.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니까 얘는 0으로 쏘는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인데 쏠 데가 없죠. 그러니까 얘가 못 쏜 거예요. 그래서 함수 아니고요. 2번 마이너스 1, 0, 1 공역 0, 1, 2. X가 절대값으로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되니까 얘가 되는 거고, 0의 절대값은 얘가 되고, 1의 절대값은 1이죠. 다 쐈죠. 모든 사람이 화살 한 발씩만 쐈습니다. 자, 이거 됐어요. 2번 된 거고요. 3번 또 써볼게요. 마이너스 1, 0, 1, 0, 1, 2. 제곱한 다음에 1 더합니다. 제곱하면 1이죠. 1에다 1 더하니까 2죠. 제곱하면 0이죠. 거기다 1 더하니까 얘가 되고, 제곱하면 1이죠. 제곱하면 1이죠. 거기다 1 더하니까 2가 되겠네요. 화살 한 발씩만 다 쐈네요. 됐어요. 함수. 4번 그림을 그려놓고 생각해 봅시다. 마이너스 1, 0, 1, 0, 1, 2. 두 배 한 다음에 1 더하면 돼요. 마이너스 2에다가 1 더하니까 마이너스 2에다 1 더하니까 마이너스 2죠. 못 쐈죠? 얘가 못 쐈어요. 함수 아닙니다. 벌써. 얘는 못 쐈어요. 얘가 쏘는 데가 없어요. 여기서 쏠 데가 없어서. 5번 세제곱 한 다음에 1 더합니다. 마이너스 1에다가 1 더하니까 이거 되고, 세제곱 0에다 1 더하니까 이게 되고, 세제곱 1의 세제곱은 1의 세제곱은 1이죠. 거기다 1 더하니까 2가 되겠네요. 자, 이거 되겠네요. 이렇게 골라주는 거예요.